안녕하세요. 행복한 옥이네 마당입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좋은 날씨에 이제 다들 좋은 공기, 좋은 햇볕 많이 보고 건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이 아이 유럽 제라늄 삽목해 놓은 지가 날짜 적어 놓은 거 보니까 꼭 2달이 되었어요. 2월 중순께. 그때 좀 추웠죠? 지금까지 좀 추웠었기 때문에 이 제라늄이 빨리 안 된 것 같아요. 제가 요 밑에를 들여다 보니까 요렇게 뿌리들이 나오는 게 이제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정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아, 귀한 거죠. <laughs> 유럽 제라늄은 좀 비싸기도 하고 <laughs> 삽목해가지고 제가 하나, 둘, 셋, 네 개인데 네 개 다 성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난 2달 전에 제가 사랑하는 동생 집에서 화분갈이를 좀 해주고 유럽 제라늄 키가 너무 커서 좀 잘라달라고 해서 잘라서 그 집에다가 한 2개 정도 삽목을 해주고 왔고, 저는 그때요 삽목분을 얻어와 가지고 요렇게 심어 놨었는데 뿌리를 아주 잘 내린 것 같아요. 아이, 너무너무 반갑고 <laughs> 꼭 키우다가 이럴 때 기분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일단은 뿌리가 얼마나 튼실하게 내려가 있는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잘 보이게 당겨 봤습니다. 자, 이 아이 이쪽부터, 와, 굉장히 좀 크기도 해요. 뿌리 잘 내려 있으라. 그래가지고 하나의 <laughs> 개체로 잘 자라다오. 와, 이제 이렇게, 와, 와, 너무 잘 내려 있어요. 와, 정말 이러면은 이 목대를 가지고 아주 예쁜 외목대로 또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아주 귀한 <laughs> 유럽 제라늄 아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하나 뽑아 놓고 또 뽑아 볼게요. <laughs> 에휴, 참말로 제라늄 치고는 몸값이 좀 나가는 아이들이죠. 그래서 귀합니다. <laughs> 아, 이 아이 역시 이렇게 뿌리를 잘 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또 놔두고 <laughs> 애기 다리듯이 살살살살 또 해봅니다. 자, 이 아이도 밑으로 보니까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밑으로 들여다보면은 뿌리가 쭉 나오는 게 보이거든요. 그때 이렇게 보고 삽목을 하기가, 그리고 정식할 때를 보기가 좋기 때문에 저는 요런 삽목판을 잘 씁니다. 와, 떡떡떡떡 뚜두두두.
<laughs> 이 아이는 더 잘 내린 것 같아요. 우와, 이렇게나 잘 내려 있어요. 이럴 때는 흙을 너무 많이 털지 말고 여기 애기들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지흙에. 와, 정말 너무 예쁜 개체 하나씩 계속 탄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아이 역시 와, 4개가 완벽하게 아주 뿌리를 잘 내려줬어요. 유럽 제라늄 <laughs> 아이들이 아유 세상에 모종 같은 아이, 모종도 이 정도는 이제 다 크거든요. 이 정도 되는 아이가 4개나 탄생을 했어요. 그러면 제가 이 아이들을 이제 모종으로 요렇게 모종 포트에다 심으셔야 돼요. 이런 상태에서 너무 큰데 심어 놓으면은 뿌리 내리고 자라기를 힘들어해요. 그리고 영양은 아직 뿌리가 이렇게 튼실하게 많이 내려 있지만은 영양을 또 가유불급이라고 <laughs> 문자를 쓰는 건 아닌데 영양을 너무 많이 줘도 뿌리가 녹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토까지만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좀 더 컸을 때, 조금 더 하고, 조금 더 자랐을 때, 조금 더 큰 화분으로 옮길 때, 그때쯤은 또 이것저것 영양을 좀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아이를 제가 요 포트에다가 심어 보겠습니다. 이 풀분 포트 요거 아시죠? 꽃집에서 여기 다 담아놓고 팔죠. 이렇게 돌 대신에 제가 또 스티로폼을 이렇게 돌 모양처럼 부셔서 넣었습니다. 전 항상 이렇게 써도 너무너무 물도 잘 빠지고 아무 하자 없이 잘 커주고 했습니다. 그럼 제가 이 아이들을 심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냥 상토에다가 이렇게 조금 깔고, 상토를 조금 깔고, 이 아이는 키도 좀 크면서 굉장히 좀 큰 상태로 잘 컸어요. 아유 세상에 너무 예쁘게 잘 컸어요. 이제는 날씨도 봄이고 이러면 물음만 조심하면은 정말 아주 튼튼하게 예쁜 외목대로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흙을 살살살살 넣어주고, 자, 이렇게 귀합니다. 귀해요. <laughs> 이렇게 또 귀한 녀석들이 삽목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커주면은 얼마나 예쁘고 귀한지 모릅니다. 자, 이렇게 탈탈탈탈 털어서 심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요 네 아이 다 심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네 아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잎도 얘네들은 잎장도 예쁘지만은 꽃이 피면은 팝콘처럼 너무 예쁘고 <laughs> 그래서 또 몸값도 조금 하면서 귀함 받는 아이들이죠. 그러면 제가 또 물을 줘보도록 할게요. 이 뿌리가 그렇게 잘 내려 있으니까 이 상토를 이렇게 탈탈탈탈 털어가면서 이렇게 심어주면은 이제는 이 아이들 건강하게 잘 자랄 일밖에 없어요. 그런데 물을 잘 줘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삽목했어, 정식했어, 이상해졌어요. 그냥 후루룩 잎이 떨어지고 뭐 쓰러졌어요. 이런 게 거의 물 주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다고 이렇게 식물 전문가 분들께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줄 때는 항상 이렇게 조금씩 적셔줘 가지고, 이게 삽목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삽목할 때 삽목하는 영상 여러 개 올라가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그러면은 거의 실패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잡을 수 있도록 흙에 이렇게 세워주면서 예쁘게 이렇게 딱 모양 이렇게 반듯하게 살짝 요리 밀어서 세워주기도 하면서, 자, 이렇게 또 이렇게 이 아이들 예쁘게 반듯하게 세워서 키워야 또 나중에 예쁜 애목대로 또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삽목하면은 거의 다 반듯하게 일자형 외목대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삽목으로 외목대를 저는 많이 만드는 편이죠. 외목대가 참 이쁘잖아요. 나무 수형으로 해가지고 위에서 꽃이 따글따글 피면은 그렇게 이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물을 찬찬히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똑똑똑똑 밑으로 처음 이렇게 이제 이럴 때는 충분히 물이 두두두둑 떨어지도록 이렇게 해서 줘서 통풍 잘 되고, 지금 이렇게 이제 뿌리가 잘 내려 가지고 이런 상태에서는 햇볕에 바로 나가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통풍 잘 되고 햇볕 좋은 곳에 놔두면은 지금서부터 이 아이들이 무럭무럭 엄청 잘 자라줍니다. 그렇게 하면은 또 나중에 키 크는 거 봐가면서 외목대 만드는 거는 거의 비슷비슷해요. 모든 꽃들이 밑에서 잎을 잘라가면서 위로 키를 키워 가지고 제가 그때 키를 그만 키워야 되겠다 싶을 때 그럴 때에 또 생장점을 잘라줘 가면서 동그랗게 키우는 게 외목대인데, 요런 아이들도 이렇게 삽목으로 키워서 외목대를 충분히 예쁘게 만들 수 있답니다. 자, 요렇게 물 잘 줘서 예쁘게 건강하게 쑥쑥 많이 크고 나서 예쁜 꽃 많이 피면은 <laughs> 예쁜 꽃 많이 보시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세요.